어, 어머니, 어머니 이미지 관리 실패했어.
저염승용 인형과 한번 대화해보자꾸나.
어떡해. 어.
아, 인형은 싸우려고 있는 게 아니에요. 대화하는 용도란다. 다른 사람들 만나게 하고 싶지 않다니.
인형은 사람 말을 못해요. 막 정신병자.
이 방에는 퍼즐도 있단다. 삐.
뭔 거야? 뭔 거야? 마미 how?
퍼즐이야.
어머니 혹시 다른 아내 갖고 있는 건가?
삐.
그냥 꺼줘.
응? 조금 더 움직여달라고? 좋았어. 이건 어때?
이건 어때?
<laughs> 이건 어때?
아, 야!
삐. 랩스타블록이 나타난다. 날 주면 되지.
우후! 유후! 야, 이 쓰레기, 야, 이 쓰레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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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컨트롤 안 된다고.